따스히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GPT님이랑 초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초면 아닌데요?
어,
아, 나만
어, 그럼 아튜브.
지력사무소 면접은 보겠습니다.
인증마빡진결님 도전 미션 별풍선.
예. 내가 만약에 GPT랑 종겜할 때 모여가지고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면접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좀 냉정하게 할 거예요.
배터리님 100
만약에 상황극이나 재미력이 좀 떨어진다.
도시지님 5개 좋았으면 이게 피해 코리아.
그럼 죄송한데 바로 컷해버리겠습니다. 네, 다음 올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따스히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GPT님이랑 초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초면 아닌데요?
어,
아, 나만 기억을...
어, 그럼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저를 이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준비를 한 게 있어서 혹시 제가 라이브를 켤 건데 이걸 봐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
예. 도방으로 봐도 괜찮을까요? 네.
디코 화면을 그냥 전체로 돌리시면.
잠깐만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예.
아, 네.
예, 제가 세신이라서 잠시만요.
네, 이제 좀 정확히 보이실까요?
잘 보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따스히 2000년생, 네, 26살이고 생물학적으로 여성이고 민증 인증한 적 있는, 네, 여자 버츄얼 스트리머입니다. 그리고 저는 배그 등 FPS 게임을 조금 많이 선호하는 편이며 마크를 좀 많이 했고요. 방송한 기간이 5년 정도 됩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종게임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종게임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짧게 보여드리자면 11월 달 방송 시간이 505시간, 그리고 <laughs> 12월 달 방송 시간이 517시간, 그리고 이제 <laughs> 맞다! 이것도 잠깐 킬게요. <laughs> 4월 21일에 이제 노방종으로 진행했던 무수면 37시간을 진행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간 가는 거 좀 잘하는 편이고요. <laughs> 상자 정리만 30시간을 보신 시청자님들만 남아 계셔가지고 이제 이 부분도 걱정이 없다라고. <laughs> 오히려 이제 GPT님이랑 이제 새로운 종게임을 하면 새로운 분들이 오시지 않을까요? <laughs> 네, 자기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습니다. 아니, 저는 사실 따스히님을 알고는 있었는데 저도 그 밈이 있잖아요. 또 젠장 또 따머니야 뭐 이런 밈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 종게임도 많이 하시나요? 원래?
아, 네, 제가 종게임을 165개를 보유 중입니다. 전체 스팀 게임 목록이 종게임도 여러 개 했었고.
와, 근데 혹시 그 스이님 그 보면 약간 꽁트력은 좀 어떠실지 좀 궁금해가지고, 약간 가는 거는 잘하는데 그것과 별개로 우리가 시뮬레이터 할 때 좀 재미를 또 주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컨셉이나 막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또 많이 해보셨는지. 네.
이제 컨셉 플레이 RP 가지고 하는 거는 좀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도전이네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종겜 쪽으로 하는 건.
그쵸. 아무래도 제가 주로 하는 종게임이랑 좀 다른 느낌의 종게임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류의 종게임을 해보고 싶었는데 부를 수 있는 버츄얼 친구들은 이미 다 바쁜 상태여가지고 제가 편하게 부를 수 있는 친구들도 없고 해가지고 혼자 하는 것보단 여럿이서 하는 게 재미있어가지고 그래서 지원한 것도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따스히님, 그 마지막으로 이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마지막 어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 GPT한텐 6월 <laughs> 같이 게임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따스히님.
아유, 면접 보기 힘들다. 아, 오늘 면접 개망했네. 젠장. 왜요?
마지막 한 명입니다. 마지막 한 명은
양추.
김병살입니다.
<gasps>
축하드립니다.
자, 홍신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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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타쿠와 같이 존경하실 분. 나는 친구가 없다. 그리고 지력사무소에 떨어졌다.
콩 별풍선 5개 가부지.
나는 6월이다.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감사합니다. 내 얘긴가?
지력.
아, 미치겠네, 저 홍타쿠 씨. 각종 종겜 및 억텐 전문, 종겜 하고 싶은데 친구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매일 방송캠 뭐하지 하면서 고민하는 분들, 게임 못해도 시간 잘 가는 분들, 24시간 억텐 가는
홍신소 포스터 올린다고요?
예? 아, 저 그 정도 <laughs> 아닌데요.
5개 감사합니다.
아, 따스히님이 오셨다고요? 따스히님 제 팬이에요. 아, 지금 가능합니다. 예, 바로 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스이님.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지력사무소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 아니, 따스히님이 떨어졌어요? 아, 이거는 진짜 인재를 볼 줄 모른다. 아.
제가 친구가 없어서 종게임을 그동안 제대로 못했는데 지력사무소 가서 하고 싶었는데 홍신소에서 이제 친구 없는 사람도 들어와도 된다고 포스터가 써져 있길래 바로 지원했습니다, 제가.
예? 아주 좋습니다. 따스히 씨 합격입니다.
네네.
다녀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라? <laughs> 어라? <laughs>
자, 젠장 또 따마미야 따스히 씨 왔습니다. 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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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
아, 안녕하세요. 따스히 버츄얼 종합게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오. 좋아요, 반갑습니다.
자, 스이 씨는 아니 근데 진짜 홍신소 왜 들어오신 거예요?
지력사무소 이기려고요.
좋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또 스이 씨가 은근 또 컨트롤이 좋거든요, 저분.
좋아요. 네. 아, 진짜.
컨트롤 좋지 않습니다. <laughs> 아이,
은근 좋아요, 은근.
<laughs>
컨트롤 좋지 않아요.
은근.
은근 좋아요, 은근.
그러니까 자신 있는 종겜 뭐예요, 스이?
없는데?
갔는데,
젠장 또 따스히야?
마크를 제일 잘합니다.
아, 막.
야.
지력사무소에서 보낸 건가요?
아니요.
핫하는데요?
알겠습니다. 스이 씨 진짜 잘 부탁드리고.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저희의 목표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또 지력 쪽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홍신소랑 한번 종겜 대전 마지막쯤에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저희가 한 6월 달쯤 한 7월 달쯤 제 PT랑 얘기해가지고 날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좀 몰입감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선은 저희 모임은 무조건 금요일이다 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진짜 잘해봅시다. 우리 잘해갖고 딱 이겨가지고 마지막에 딱 진짜 해체하는 그림. 예, 져서 해체하면 안 되거든요.
맞습니다.
웃으면서 해체합시다.
예.
명예졸업 이겨가지고.
맞습니다.
아, 맞아. 빅뱅 리턴즈도 해야 되는데. 빅뱅 리턴즈도 해야 되지. 발로란트도 연습해야 되지. 모비노기도 해야 되지. 할 거 왜 이렇게 많냐? 할 게 없었는데 내가 할 걸 만들어 버렸어. 야, 나 못하겠다. 나 못하겠어.
어디? 뭘 들어?
제발 뚫렸다. 이제 쫄지 마. 자두랑 이혼하고 다른 사람이랑 이혼 또 해도 되겠다.
그게 무슨 개 같은 소리예요, 자기야?
아! 내가 방송에서 자기라고 하지 말랬지! 티나면 오빵이들 간다고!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씨, 이거를 이렇게 들켜버렸네. 아, 죄송해요.